어나금차 지극지정선.
시중시야 본사 석가모니
오늘 우리는 이 법회를 통해 영혼을 발심시켜 극락왕생을 기원한다는 목적을 지니고 있으며 <clears throat> 특히 영산재를 통해 국가의 안녕과 나라의, 나라를 위해 목숨을 바친 호국 영령들의 부운 장부를 기원하고 국가와 민족의 평화와 안녕을 위해서 봉행되는 행사이기도 합니다.
운판의 행범 스님이요, 당종의 법수 스님이요, 목어 당상의 성우 스님, 혜사 스님이요, 오간의 운호 스님, 폐호 스님, 효광 스님, 수광.
네, 보살님.